안녕하세요, 동네 삼촌 쨈스입니다. 부동액 교환을 위해서 알아보면 대략 4가지의 의문점이 생깁니다. 언제 부동액을 갈아야 되고, 어떤 부동액을 써야 되고, 일반 부동액과 롱라이프 부동액 중에 뭘 써야 되고, 희석할 때 정제수, 수돗물 뭘 써야 되는지요. 현대기아 기준 국내차가 만들어질 때는 45% 비율로 롱라이프 부동액이 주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조사 차량 점검 매뉴얼을 참조하게 되면 최초 20만 킬로미터 또는 10년 후에 교체하고 4만 킬로미터 또는 2년마다 교체하라고 되어 있죠. 20만 킬로미터 또는 10년은 롱라이프 부동액 교환 중에 동일하며 4만 킬로미터 또는 2년마다 교체는 일반 사계절용 부동액 교환 중에 동일합니다. 그 외에도 부동액 색깔이 변색된 경우, 오일이나 이물질이 혼입된 경우, 냉각계통을 수리하기 위해서 들여야 하는 경우 무조건 새 걸로 교체됩니다. 한번 배출된 부동액은 폐기가 원칙이죠. 어떤 부동액을 써야 되는 걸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제조사에서 유통하는 규격의 제품을 사는 게 좋습니다. 제조사, 차종, 내연기관, 전기기관에 따라서 부동액 성분 차이와 배합 차이가 있어서 부동액 다른 제품만 사용해야 됩니다. 부동액은 엔진 냉각과 결빙 방지 외에도 냉각기관의 보호의 역할을 같이 하게 있기 때문에 배합 성분이 바뀌면 정상적인 역할을 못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요 근래에 주의할 점은 최근에 나오는 현대기아 부동액의 경우 사계절용은 빨간색, 장수명은 분홍색으로 색상이 변경되었는데요. 기존 녹색에서 빨간색으로 바뀐 이유는 전기차용 절연 부동액이 파란색인데 헷갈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녹색에서 빨간색으로 바뀐 거죠. 그런데 쉐보레 덱스쿨 부동액과 비슷한 붉은 계열입니다. 그래서 쉐보레 부동액 덱스쿨과 현대기아 부동액을 둘 다 붉은색이지만 쉐보레 부동액은 유기산 계열이고 현대기아 부동액은 인산염 계열이라서 서로 섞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입되면 화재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절대 혼합 사용해서는 안됩니다. 그리고 사계절 부동액과 롱라이프 부동액 중에 뭘 써야 되냐면 그냥 롱라이프 부동액 쓰는 게 좋습니다. 가격 차이 얼마 나지도 않기도 하고요. 현대기아 기준으로 부동액 MSDS를 비교해보면 최고급 부동액의 혼입 물질이 더 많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사계절용 부동액은 주성분이 에틸렌 글리콜과 방부제인 벤조산 나트륨만 포함되어 있는데요. 롱라이프 부동액의 경우 주성분인 에틸렌 글리콜에 알루미늄 부식 방지 역할을 하는 인산이칼륨, 성분 안정제 역할을 하는 다이에틸렌 글리콜과 벤조트리아졸이 첨가되어 있습니다. 한번 교환하면 웬만해서는 부동액 교환을 잘 안하니까 좋은 거 쓰는 게 가장 마음 편할 것 같습니다.
부동액은 상황에 따라서 4대6, 5대5, 6대4 비율로 희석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물을 사용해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정제수가 정말 좋고 그런데 어쩔 수 없다면 수돗물을 써야겠죠. 근데 사실 정제수 18리터에 10,000원도 안 하기 때문에 가장 이상 조건을 유지하려면 정제수가 가장 좋습니다. 그 이유는 수돗물 속에 포함되어 있는 미네랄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략 1리터의 물에 35mg 정도의 미네랄이 녹아 있는데요. 전기 포트나 화장실에 편한 흰색 물때가 물에 녹아있던 미네랄입니다. 미네랄은 뜨거운 곳에 석회질 형태로 흡착되어 스케일을 만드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렇게 엔진 내부의 워터 자켓에 미세한 스케일 코팅층이 생기는 거죠. 한번 수돗물을 교체할 경우 미네랄 양이 적어서 스케일 발생이 미비하지만 자주 수돗물로 냉각수를 교체하거나 지하수 등 정수되지 않은 물을 사용한다면 워터 자켓 전체에 석회질 침전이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별도로 정제수를 구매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마무리하자면 부동액은 정기점검을 해서 색깔이 바뀌거나 수리를 하기 위해서 드릴하면 무조건 교체하고요. 부동액은 제조사가 지정한 규격을 만족하는 제품을 사용하고 절대 다른 부동액과 혼합하지 않습니다. 부동액은 장수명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고요. 어차피 가격 차이도 많이 안 나니까 말이죠. 희석하는 물의 경우 수돗물을 써도 되나 가급적이면 정제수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정제수를 사용하고 있고요. 이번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